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영어학은 어떤 과목들이 있을까 하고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이렇게 백팔십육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대학교 때 그 영어 영문학과를 나왔던 거 있었잖아요. 영어학, 영어학 관련 과목들이 있고 영문학 관련 과목들이 있어요. 그 중에 영어학은 어떤 과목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그 저희 학교에서는 그 다른 학교도 어째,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희 학교는 그 영어학 개론이 전공 필수 과목이었거든요. 그게 대표 과목이고요. 어, 어, 음성 음운론, 통사론, 화용론, 영어학 특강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본적인 과목들도 있어요. 그 회화, 읽기, 문법, 쓰기, 듣기 등등이 있습니다. 그 음성, 음운론, 화용론 이런 과목들이 있잖아요. 이런 자세한 설명은 더, 더보기란에다가 간단하게 넣을 테니까 혹시나 그 영어 영문학과나 아니면 영어 관련 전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슨 과목인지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교육 등이 있는데요. 영어 교과 교육론, 영어 교과 교재 및 연구법, 영어 교과 논리 및 논술 등이 있었어요. 이거는 교직 이수 하는 사람들이 수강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그 교직 이수가 아닌 그냥 학점을 올릴, 학점을 채우기 위해 수강한 적이 있었어요. 교육론, 교과교재 및 연구법, 논리 및 논술 이런 세 과목 전부 다 학점을 채우려고 이렇게 수강을 했었습니다. 그 영어 개론 중에 제가 선택한 과목은요. 음성 음운론, 화용론, 그리고 영어 어원 연구, 회화, 읽기, 문법, 쓰기, 듣기, 그리고 대표적인 영어학 개론 이렇게 수강, 수강을 했었습니다. 음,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